안녕하세요. 평택 김종권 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아산시 음봉면 소재의 소액토지 급매 물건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차선 도로변에 붙어있는 계획관리 토지인데 전체가 이백칠십 제곱미터 팔십이 평의 토지입니다. 계획관리와 농림지역이 혼재되어 있는데 도로 쪽에 계획관리지역 오십사 평과 뒤에 농림지역 이십팔 평이 혼재되어 있습니다. 현황은 밭으로 사용 중입니다. 우리 토지 오른쪽으로는 폐하천 부지가 약 오백팔십 제곱미터, 구 백칠십오 평이 있는데 우리 토지와 함께 농업용으로 점용허가를 받아서 사용할 수 있고 추후 불하 신청을 통해 저렴하게 국유지 매입을 진행해 볼 수 있는 토지입니다. 폐하천 부지와 합병할 경우 토지의 모양과 이 차선 도로의 접합면이 크게 개선되어 땅의 활용성이 크게 증가하는 토지입니다. 토지의 실제 활용 현황은 밭으로 사용되고 있는 모습이고 지형지세는 도로와 수평으로 절성토 같은 토목공사가 필요 없이 잘 정리된 모습입니다. 토지 매도인이 점용 허가를 받아서 전체 토지를 농업용으로 활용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우리 토지 주변으로 일 번, 사십오 번, 삼십사 번 국도가 둘러싸고 있고 근처 약 사 킬로미터 아래에는 탕정 이 신도시와 천안산업단지가 조성되어 있으며 우리 토지 서북쪽 이 킬로미터 지점에는 아산 테크노밸리, 또 오 킬로미터 위에는 이천이십팔 년 준공을 목표로 하는 미래 모빌리티 국가산업단지를 조성하고 있는데 그 면적이 평택 삼성반도체보다 좀 더 크게 계획되어 있습니다. 이 국가산업단지는 단순히 국가산단의 지정에 그치지 않고 미래 모빌리티 산업단지를 천안시 도시구조상 북부 균형발전의 핵심 축으로 이 산업단지와 성환읍 일대를 중심으로 한 북부권 개발을 추진하겠다는 발전 방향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소액토지를 기초로 하여 폐하천 부지 점용 허가와 불하 신청을 통해 토지의 가치를 높여놓고 있으면 천안시의 북부권 개발이라는 정책 방향과 함께 자산 가치를 크게 증가시킬 수 있는 기회가 아닌가 합니다. 우리 토지 중 계획관리는 약 오십사 평이며 여기에 근생 삼십오 평을 지을 수 있습니다. 도로에 접한 길이는 약 십일 미터로 자유롭게 근생을 건축하기에 충분한 길이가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농림지역도 그 활용도가 높아지고 있어서 농어민주택, 최령 쉼터가 가능하여 인기가 날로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런 이 차선 도로 옆 토지는 농산물 직판장, 농산물 가공공장, 농업용 창고 및 그 직판장 등 같은 농지라도 도로에 접한 농지는 부가가치 높은 건축물을 지어서 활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일대의 계획관리 토지 기준으로 이 차선 변 시세는 약 백오십만 원으로 형성되어 있는데 용도지역이 일부 혼재되어 있으면서 급매 토지라는 점이 반영되어 매도인의 매각 희망 금액이 평당 백십오만 원 수준으로 책정되어 구천오백만 원의 매매 계약이 가능한 상태입니다. 이번 소액 급매 토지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아래 연락처로 문의해 주시면 추가 설명과 함께 성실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